예, 안녕하세요. 순수진돗개입니다. 호동이하고 호순이 자견 25일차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. 우리 호순이 자견들 다섯 자매죠. 다섯 자매 중에 이 흑호피, 황호피 얘네들은 참 이쁘네요. 아주 잘 자라주고 있어요. 귀엽게. 호피 무늬도 아주 잘 입었습니다. 예. 황색으로. 얘 흑호피 얘는 조금 이제 흑색깔을 띠고 있는데 조금 더 크면은 호피 무늬가 아주 흐릿흐릿하니 검은색으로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우리 인절미, 야, 전에 영상에 인절미라고 소개했죠? 얘가 아주 흰색이 군데군데 나오고 있어요. 이게 아주 희귀종이 될 수 있겠습니다. 백호라고 그러죠? 백호. 와우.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한 10일 정도부터 지켜보면 예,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아주 기대됩니다. 우리 귀여운 놈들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예, 서둘러서 예약해 주시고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